아, 왜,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해? 이 역학이라는 자체가 맨날 아까 우리 저 동영상 보시면 저 나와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명복상산의라고 하는, 어? 저 뭐야? 이렇게 있잖아. 명복상산이라고 하는 이게 동양오술이야. 여기에 시간으로 보는 사주, 어? 여기 전법, 주역, 어? 육임, 여기 풍수, 관상, 어? 여기 산이 뭐야? 산이 영적 수련. 이게 뭐야? 요가 명상. 응? 의는 뭐야? 침, 뜸, 본초, 어? 이것이, 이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봐봐요. 봐봐. 내가 뭐라 그래. 학문을 하나 하면 끝까지 들고 파서 그 진체를 알을 때까지 해라. 임계점을 넘어야지만이 된다. 어? 그걸 천정이라고 하자. 천정. 천정. 뭐라 그래? 학여. 학문을 하기를 우물을 파는 것 같이 아흔아홉 백사 파갖고 진, 진리의 샘물이 콱 나오는 것을 보잖아? 그러면 다시 태어나도 그 길을 간다 그래. 근데 이미 이거 하다가 하, 이거 안 되네. 아이씨. 야, 이제 저, 저, 저쪽으로 가. 그러면 여기 아흔아홉 사 팠단 말이야. 저쪽 가서 또 파면 아흔아홉 사 판 건 다 날아가는 거지. 잡다한 지식만 들은 거지 학문이 된 게 아니잖아. 그 임계점을 부르륵 한번 넘어버리잖아. 아흔아홉 삽을 파고 가, 여기서 진리의 샘물을 만나면 이것들이 횡적으로 다 연계가 돼 있다는 거야. 그래 여기 옆에만 좀만 파면 이쪽 게 또 나와. 여기 좀만 파면 이쪽 게 또 나오고. 우리 와이프가 나보고 대단한 사람이래. 여기서 대단한 대가리가 단단하다는 뜻이야. 왜 그런 줄 알아? 아니 여보, 여기 지금 물집 잡혔잖아. 얼마나 아프겠어. 장난해 지금? 빵꾸 날 때까지 뜬다니까. 죽을래 뜸 뜰래야. 나는 알아. 남들은 그것 때문에 죽는데 발 자르고 막 하는데 나는 병원 안 가고 살으려면 빵꾸 날 때까지 떠야 된다는 그게 있단 말이야 나는. 아까 그 화력 봤죠? 거기다 딱 꽉 꽂아가 불 붙여봐. 장난 아니지? 아니겠지? 연기가 막 전설의 고향 나해. 그걸 뒤집어 쓴다고. 모르는 사람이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병이 봐요. 십오 년 된 당뇨병이 침 여기 몇 방 이렇게 맞는다고 이게 다 고쳐지겠어요? 병이라는 것이 병도 그렇고 뭐든지 세, 이 대개 파악이 돼야 돼. 세력을. 그래서 이게 몇 년 돼? 이십 년, 삼십 년 됐다. 암이다. 그러면 아 연탄을 하나 올려놓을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야. 연탄불을. 말 되죠? 암이 막 이만한 게 올라왔어. 그럼 어떻게 돼? 연탄불을 올려놔서 주저버려야지. 연탄불만한 쑥을. 그거를 요만한 거 여기다 곡지에다 뜸, 뜸 갖고 그게 해결이 되겠냐고, 그게. 그러니까 세력을 파악을 해야 돼, 세력을. 이게 나의 장점이야. 또, 사주도 운기, 내가 백 점이라고 그러고 이건, 이건 만점이라고 내가 얘기하잖아. 나는 그 세력을 파, 파악을 할 줄 안다는 거야. 되게 파악을 할 줄 안다는 거야. 요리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요리를 잘하려면.
재료 파악을 하네.
재료, 아니, 양에 따라서 그 세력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되지. 집에서 이, 삼 인분, 오 인분 먹는 불고기하고 집에 저, 저기 예식장에서 오백 명 오는 갈, 오백 명 오는 갈비탕 끓이는 거하고 바란스가 틀리지, 바란스가. 그 집에서 끓이는 그, 그거 갖고 오백 명 오는 걸 대접하려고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통부터 막 이백 리터짜리 이런 데다가 고기 막 어? 몇백 근 갖다 때려놓고 그럼 어떻게 돼? 간장 막 말통으로 갖다 막 몇 개 버버리고 고기 잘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바란스를 알아야 돼. 그래서 내가 요리를 잘하는 거예요. 진짜 나 요리 잘해. 왜? 바란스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강아지 키우는데 강아지 어떻게 해? 감기 걸리면 사람 약 먹이지 내가. 근데 체중을 고려해서 먹여야지. 애기라도 강아지는 요만하고 애기라도 요만하잖아. 애기는 갓난 애기도 뭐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제 막 이렇게 갔는데 강아지는 일 킬로그램도 안 되잖아. 양을 줄여야지 여기서. 잘못 사람 약 많이 먹였다 강아지 보내지. 그 밸런스를 맞출 줄 알아야 돼. 뭐든지. 얼마나 지독한 병이냐. 그럼 나도 지독하게 연탄, 연탄불을 하나 올려놓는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봐, 여기서 사주를 공부한 사람이 점에도 관심 있는 거고, 점에 관심 있는 사람이 풍수에도, 이게 다 횡적으로 연결된 거야. 그래서 어느 거 하나라도 정점을 내서 딱 뚫어내잖아? 뚫어내면 옆에 건 둘둘둘둘둘 다 금방 통하게 되는 거야.
내가 풍수를, 풍수를 공부하고 나니까, 예? 풍수를 공부하고 나니까 손 좀 줘봐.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만지면서 감이, 이 혈자리 이름은 몰라. 아, 여기구나. 훑으면서 알아. 아, 여기구나. 특히, 이런 데 봐. 여기 보면, 여기 뼈가 이렇게 안에 들어갔지. 이게 어제라는, 어제, 어제라고 하는 혈이거든, 이게. 이게? 근데 알아, 감각적으로. 야, 이게 어디, 어디에 연결됐구나. 알게 돼. 여기 딱 놓으면 쭉 올라가. 어디까지 가죠? 여기, 꾹 또 올라가. 이 따라 들어가게 돼 있던 거야. 근데 사람이 죽으면 없어져. 혈이. 그 신, 그 혈이 연결, 연결된, 기운이 연결되는 그 투명한 약간 막이 있네. 사람이 죽잖아? 해부를 하면 그건 없어져 버려. 그러니까 그게 참 기이한, 산 사람만 있어, 그게. 그러니까, 장황한 얘기 하지 말고, 자, 봐봐. 사람을 평가를 해서, 사람을, 사람을 운세를 봐주는데, 먼저 운세를 볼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운세가 나쁘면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 고치는 개운, 어? 개운적 개념과, 응? 개운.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자, 운세는, 사주는 뭐요? 이 명학은 연월일시에 의해서 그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 아니야. 부적을 써도 안 되고 기도해도 안 된다. 그러니까 조금 문제가 있는 거지. 이거는 뭐야? 이건 정명학이잖아. 정, 명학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 아니야. 아무리 바꿀 수가 없다. 그러니까 나는 별로 메리, 메리트를 못 느껴. 근데 풍수는 구자득지야. 내가 좋은 집으로 이사가면 내 명운은 백 점은 뭐 빠져가지고 마이, 뭐 영 점이 됐겠지만 좋은 만점의 기운을 받게 되면 오히려 면, 면한단 말이야, 흉함을. 이 개운하게 해서 풍수를 꼭 해야 되는 거지. 공간적 이동을 줘야 된다. 이 점학은 뭐야? 점학은, 점학은 쉽게 말해서 비파괴 검사라는 말이 있잖아. 비파괴 검사 아시죠? 잘라내지 않고도 알아. 그러니까 이게 딱 나무가 비파괴 검사 같은 거야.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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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요 가지를 딱 여기서 보니까 여기가 맥혔어. 비파괴 검사 해보니까. 그럼 이쪽으로 앞으로 양, 과일이 못 열린다라고 하는 걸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거지. 뭐? 또, 또 이런 말 있죠. 점학은 뭐냐? 역은 여기요, 여기라. 역은 여기요, 여기라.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우리가, 우리가 어떤 상황이, 예를 들어서 비디오를 이렇게 보잖아, 비디오를. 이렇게 보는데, 어떤 주인공 여자하고 남자하고 나와서 촥 이렇게 막 어떻게 재밌게 노는데, 무슨 사고가 탁 나는 거야. 어? 가만히 있어봐. 이거 끝에 어떻게 되는 거야? 저 사람, 두 사람이 같이 행복한 해피엔딩이냐? 아니면 누군 죽는 거냐? 궁금하면 어떻게? 막 빨리 감기로 해갖고 뒤에 결정을 한 것만 미리 보면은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 어, 이, 어, 어, 일단 살았네. 어, 둘 다. 어, 그럼 다시 이제 이리 와서 시간 되면 이제 볼 수 있죠. 역은 역을, 달력을 거꾸로 돌리는 거예요. 거꾸로 돌리고 달력을 거꾸로 막 돌렸다 앞으로 뺐다가, 이 역이란 말은 점이 점이 점을 두고 한 얘기요. 그 점사에 능해야 돼, 사람이. 근데 단 오해를 한 게 점은 흰점이다. 아, 그거 과학이 아니야. 풀 뜯어 먹는 소리. 다 과학 아니야. 사주는 일생을 보는 점, 풍수는 일, 땅을 보는 점. 점은 점이 없네. 점이 얼굴에 다 점이 하나도 없네, 세상에. 점이요. 점은 점이요. 이 점이야말로 모든 학문의 기초, 수학의 기초, 모든 학문의 기초가 됐던 거야, 점. 근데 이제 매도가 됐던 건 신명제자 그 양반들이 앞에다 신자를 붙이면서 신점 하면서 점이 매도가 됐지만, 역사책에 나오는 조선시대 최고의 그 세종대왕부터 전부 다 점쟁이야. 그러면 주역 점쟁인데 다. 그러니까 그러한 잘못된 편견과 오해에서 벗어나서 점학에 밝아야 되는 거야. 그죠? 자, 사람이 누구를 감명을 해준다. 누구 사람을 감명해준다. 어떻게 해야 돼? 적어도 요거 세 개는 알아야 된다. 그래야지 개운까지 해주지. 너 참 운세가 안 좋다. 끝이요. 왜 안 좋은데? 아니, 안 좋은데 그냥 괜찮네. 이렇게 하면 거짓말을 하는 거고. 맞죠? 운세는 안 좋은데 이렇게 하면 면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 여기까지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와서 아이고, 아이고 허리가 아파, 어깨가 아파서. 왜 철학관에 와서 어깨가 아프다고 그래?
병원에 가볼 만큼 가봤는데 못 고치더란 말이야. 그러면 어떤 방법을 또 제시해 줄 줄 알아야 돼. 이것도. 그 다음에 뭐야? 영적인 부분이지, 이거는. 영적인 부분. 영적인 침해가 너무 많아, 사람들이. 그것을 또 잡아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 오술은 해야지 도사 소리를 듣지. 기본적으로. 그죠? 오술은 해야 도사 소리를 듣지. 근데 이걸 하려면 하루아침에 이게 돼? 이거 하나도 몇 년이 걸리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냐고요. 그런데 된다고.
통해서.
뚫고 들어가면 옆으로 통하게 돼 있어. 하나에. 그런데 우리 장 선생님한테 미안한데 사주 가지고선 백날 파도 안 돼. 거긴 진리가 없기 때문에. 왜 그럴까? 사고전서에, 사고전서에 모든 역학을 공부를 하려면 사고전서를 검색할 줄 알아야 돼. 왜? 사고전서에 그 책 중에서 사주라고 치면 안 나와. 그럼 사고전서가 만들어질 때 당대 최고 학자들이, 예? 육임 치면 육임 대전, 풍수 치면 청호경 뭐, 뭐 이제 쭉 나오는데 사주 치면 안 나와. 왜 그런 줄 알아? 사고전서가 만들어질 강희왕, 저, 건륭황제 때 최고학자들이 사고전서 만들 때 자기네가 이제 보존해야 될 책을 만들 때 진서만 갖다 넣었는데 그때 사람들은 절대로 사주를 진리로 보지 않았던 거야. 사람 볼 때마다 보는 사람 마음마다 통문하는 사람 마음마다 틀려지기 때문에 이건 진리다라고 보질 않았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보세요. 풍수에 능하거나, 예? 풍수에 점에 능하면 이거 싹 다 같이 연결을 하는데, 어? 사주에 능하면 매 백날 사주만 들고 있지, 노인네들. 아, 신기해. 대운이 어때요? 어, 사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 사람들은 끝까지 여기서만 머물러 있는 거야. 이게 통해서 진리가 바닥이 이어졌으면 같이 갔지. 그래서 옛날에 삼술, 이 오술이잖아. 옛날 어른들은 삼술 하면 뭐라 그래? 첫 번째, 첫 번째, 거벌지도, 거벌지도, 어? 하... 거벌, 거벌, 횃불, 거, 뗏목벌. 인생을 살다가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을 만나면 횃불처럼 켜보면 되고, 또 물, 물이 가로막으면 뗏목을 만들어서 건너갈 수가 있잖아. 인생의 여정의 횃불과 이걸 거벌지도라고 그랬어. 이렇게요. 예?
그죠? 그 다음에 이거 거벌지도. 이거는 풍수는 양생송사지도. 이런 말이 뭐야? 태어난 생명은 잘 양육하고 돌아가신 분은 잘 보내드리는 지도라고 그랬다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요거 요거는 뭐야? 기사회생지도. 죽으려고 자빠진 놈은 다시 그럼 이렇게 세워야 되는 지도. 삼수라면 의복풍이요. 명이 아니요. 근데 이제 명은 또 명의 장점이 있으니까 같이 곁들여서 조금은 알고 가야 된다. 이 얘기야. 핵심은 뭐야? 의복풍 삼수려. 옛날 어른들이 삼수를 동양오술 중에서도 의복풍요. 의복풍 삼술이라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된 중에 지금 야만 제도권에서 완전히 떠버렸죠? 이, 근데 요것들도 제도권으로 다 들어왔어, 이제는. 이제 구운에 샥 뜬다고, 이제 봐봐. 그러나 제대로 알아야지. 제대로. 바란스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바란스를.